편집은 아예 새로운 무언가를 탄생시킬 수 있는, 영화의 길이가 길 경우 또 줄이라는 압박도 많이 있고요. 어, 굉장히 힘들었던, 체중도 많이 빠지고 했던 그랬던 기억들이 납니다.
편집의 중요성 한마디로 해주신다면요?
유학 시절에 편집을 부전공으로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 편집 담당 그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그분은 평생 편집을 할리우드에서 해오신 분이었는데 어, Editing is rewriting이다. 편집은 새로 영화를 쓰는 것과 같다. 편집은 다 단지 계획된 것들을 이어붙이는 작업이 아니라 아예 새로운 무언가를 탄생시킬 수 있는, 탄생시킬 수 있으면 잠재력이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리우드의 좋은 편집자들은 시나리오를, 스크립트를 편집 과정에서 다시 절대 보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어진 화면 재료들을 가지고 새롭게 영화를 한 편을 쓴다는, 만든다는 기분으로 음, 자세로 편집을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씬이 굉장히 꼭 필요하다라고 여겨졌던 씬들이 편집 과정에서 보면 이 흐름상 전혀 중요하지 않아서 삭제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또한 촬영을 하거나 글로 쓸 때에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 보였던 그냥 아주 작은 브릿지 씬처럼 여겨지는 작은 씬들이나 컷들이 편집을 하다 보면 굉장히 큰 의미를 그 영화 안에서 자, 역할을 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집은 기본적으로 계속 뭔가 새로운 발견을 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그래서 편집을 할 때 가장 재미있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또 가장 많이 영화를 만드는 한 사람으로서 가장 많이 배우게 되는 과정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영화 작업을 하시면서 최종 편집이 끝나서 이제 남은 일은 관객과 만나는 일뿐이구나 라는 단계에 접어들었을 때 어떠한 생각 혹은 느낌이 드셨는지요?
그 보통 마지막 최종 그 파이널 컷을 가기까지의 수많은 사람들과 또 논의와 여러 가지 고려와 또 때로는 갈등과 어, 그런 것들이 사실 영화마다 다 있습니다. 그 길이에 관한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영화의 길이가 길 경우 또 줄이라는 압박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감독이 생각하는 중요한 씬들과 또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중요한 씬들의 중요도가 또 많이 다른 경우들이 있어서 그 모든 갈등 또는 뭐 토론 그 과정들을 다 거치고 마지막 편집본을 결정할 때는 사실은 굉장히 감독들의 경우 많이 지쳐있는, 정신적으로 많이 심리적으로 지쳐있는 상태가 돼서 항상 그때쯤 되면 몸이 아프거나 어, 굉장히 힘들었던, 체중도 많이 빠지고 했던 그랬던 기억들이 납니다. 어떻게 보면 촬영보다 더 많은 고민과 어, 토론을 거쳐서 최종 편집본이 나오기 때문에 감독들은 그 상태가 가장 어떻게 보면 괴로운 시기를 거친 상태가 아닌가 기억을 합니다.